설악산 오색케이블카 사업이 또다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중앙행정심판의 결과를 양양군과 원주지방환경청이 다르게 해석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양양군과 지역사회는 원주지방환경청을 상대로 민·형사상 법적 대응을 예고하면서 갈등이 확산되는 모양새입니다. 박건상 기자가 보도합니다.
최근 국민권익위원회 중앙행정심판위원회는 1년 넘게 진행된 설악산 오색케이블카 사업 관련 행정심판에서 양양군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오색케이블카 사업 입지가 부적정하다는 원주지방환경청의 환경영향평가 부동의 처분이 관련 법 규정 취지에 맞지 않다는 해석입니다. 이에 따라 양양군은 올 초부터 오색케이블카 사업 추진이 다시 진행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장밋빛 청사진은 잠시뿐. 중앙행정심판위원회가 양양군의 손을 들어주면서 오색케이블카 사업이 속도를 낼 것으로 기대됐지만 원주지방환경청이 환경영향평가서에 대한 보완 요청을 할 것으로 알려지면서 또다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원주지방환경청은 이번 결정이 적법한 절차에 따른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협의 내용이 취소가 되었기 때문에 다시 보완서를 보완한 후에 조건부 동의든 동의든 협의 내용을 통보하려고 할 예정입니다.
네네. 네. 사실상 환경영향평가를 다시 하겠다는 겁니다. 이에 대해 양양 지역사회는 원주환경청이 직권남용을 하고 있다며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중앙행정심판위원회의 재결 사항에 대해서 재결 주문과 같이 행정처분을 하면 됩니다. 그런데 그 다른 처분과 다른 행위가 이루어질 경우는 저희는 전반적인 법률 검토를 통해서.
중앙행정심판 재결서에 따라 동의나 조건부 동의가 이루어지지 않고 원주환경청이 추가 보완을 요구해 사업 추진이 지연되는 것 등에 대한 법적 책임도 묻겠다고 밝혔습니다.
설악산 오색 케이블카를 추진하면서 담당한 원주지방환경청의 공무원들 불법에 대해서 우리가 지역 주민들이 민형사상 책임을 물을 예정입니다.
도내 정치권도 원주환경청의 추가 보완 요구는 법적 권한과 절차를 넘어서는 것이라며 유감을 표하고 강원도 국회의원 협의회 등을 통해 잘못된 부분을 짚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설악산 오색케이블카 사업을 둘러싼 논란이 이제는 양양 지역사회를 넘어 도내 뜨거운 감자로 재부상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박건상입니다.